PPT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 뭐 들으신 대로 유럽은 500년 만에 최악의 가뭄을 맞이하면서 독일의 라인강 같은 경우 이제 강바닥에 드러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 지역의 많은 마을이 이제 제한급수도 하고 100여 개 마을이요. 유럽에서는 우리가 생각지 못한 일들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죠. 샤워는 5분만 하고 머리는 하루에 한 번씩 하면 안 된다. 심지어 이제 자동차 세차 금지하는 국가도 다 유럽 국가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CNN 뉴스에서 전하기를 지금 사과가 나무에 열려있는 채로 지금 막 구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유럽이 뜨겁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어딜까요? 중국입니다. 중국도 가뭄이 너무 심해서 이 수력 발전이 잘 안 돼가지고 전력난이 극심합니다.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이 그림은 전력난 이전에 도시의 전기가 충분히 공급됐을 때의 사진인데, 요 아래 최근의 사진은 깜깜합니다. 80년 만에 또는 115년 만에 우리 폭우가 지난 수도권에 내려서 많은 분들이 목숨을 잃고 고통 중에 있습니다. 이 기록적인 폭우에 강남이 잠겼다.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요. 하루에 2300mm, 센치란 뭐죠? 230cm. 사람의 키를 훨씬 넘는 거의 한 층을 잠길 만한 폭우가 하루에 내렸습니다. 어딜까요? 미국 텍사스주의 댈러스라는 도시입니다. 그런가 하면 데스밸리, 미국에 있는 정말 죽음의 골짜기입니다. 왜 그러냐? 이 사막성 기후입니다. 뭐 미국의 사막은 아닙니다만 이곳에 폭우가 내린 겁니다.
거의 확률상 1000년에 한 번 일어날 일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앞에 텍사스 주지사가 얘기할 때도 똑같은 얘기했습니다. 이런 폭우는 1000년에 한 번. 여러분 하루에 2300mm 내렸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예. 근데 1000년에 한 번 일어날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500년 만에 가뭄, 뭐 1000년 만에 한 번 일어날 폭우가, 정말 사막국가, 그 아랍에미리트 연합, 이 사막국가에 폭우가 내려서 저렇게 자동차가 잠길 정도입니다. 여러분, 가뭄의 단비, 우리가 찬송에서도 자주 부르지 않습니까? 이렇게 가물은 프랑스에 비가 내렸다. 이게 얼마나 단비일까요? 그런데 지하철이 침수했습니다. 왜 그러죠? 땅이 하도 마르니까 비를 흡수하지 못하고 다 흘러내려 버렸습니다. 저 정도로 비가 와도 이제 흡수하지 못할 정도로 지금 심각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영국은 지금 아시는 것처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유럽으로 가는 가스를 상당히 절반 이하로 줄이고 닫기도 하고, 근데 또 세계적인 인플레가 일어나고, 또 유럽은 생각보다는 곡창지대는 아니라도 자급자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극심한 가뭄으로 이 농산물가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중에 특별히 이 영국 가구당 금년도 1년 전체의 에너지 비용을 보면 우리나라 돈으로 약 313만 원입니다. 이거는 작년보다 무려 54%가 오른 거예요. 그런데 더 끔찍한 것은 내년은 금년보다 2배가 훨씬 넘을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국 사람들은 뭐죠? 이번 겨울에 우리 애들이 빵을 먹여야 될지 아니면 난방을 따뜻하게 겨울을 지내야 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기로에 놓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잘 사는 나라 영국이 최근 조사해 보니까 6명 중에 1명은 물가가 너무 올라서 끼니를 거를 수밖에 없었다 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점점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이 미국이나 영국이나 뭐 프랑스나 독일이나 다 잘 사는 나라인데 가난한 나라에 정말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정말 상상하기 끔찍한 일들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노아의 방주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나누는데요. 뉴스에 노아의 방주가 나와요. 현대판 노아의 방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그런데 뭐죠? 기후위기 때문에 이 현대판 노아의 방주가 위협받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죠? 여기 어쨌든 종자들, 그렇죠? 씨앗들이 많이 보관되어 있는 것 같아요. 스발바르 국제종자 저장소입니다. 이게 북극에 있습니다. 북극에. 그래서 전 세계에서 6만여 종의 이 품종을 모아서 그 씨앗 자체로 한 110만 개가 넘는다 그럽니다. 그래서 입구는 우리가 보는 것처럼 지상에 나와 있습니다만 땅속으로 120m 정도 들어가서 그러한 우리 인류 최후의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홍수나 가뭄으로 해서 종자를 구하지 못할 때 여기서 이제 종자를 구해서 농사를 짓겠다는 거죠. 우리 대한민국 안에도 이 저장고에 3만 개 정도의 품종이 가 있는데 그래도 2중, 3중, 4중 방어 자치를 마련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런 품종들을 씨앗들을, 종자를 수원과 또 전주와 봉화에 이렇게 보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거 북극에 이 입구가 침수되는 겁니다. 기후위기로 빙하가 녹으면서 인류의 최후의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이 노아의, 현대판 노아의 방주가 위협을 받고 있는 현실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노아의 방주가 이게 뭐 성경에 나오는 창세기에 나오는 옛날 얘기가 아니다, 그렇죠? 오늘 우리에게 1세기조차도 피해가지 못하는, 또 우리 수도권에서도 김해에서 이런 수재가 안 난 거를 감사하게 여겨야 될까요? 어쨌든 우리는 기후위기 때문에 우리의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전 세계가 고통 중에 있다 하는 것을 보면서 오늘 이 노아의 방주를 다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과 하나님 만드신 피조물과의 관계는 뭘까요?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피조물은 응답하고, 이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응답은 어떤 거가 있을까요? 순종 아니면 불순종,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심의 목적이 뭘까? 세상을 창조하시고 부르신 목적은 그 피조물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잘 살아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의 세계가 되기를 바라는 것이 창조자 하나님의 목적이었죠. 그런데 인간들이 계속 불순종하기 때문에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본문처럼 노아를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교회가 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우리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창조하신 이 피조 세계에 인간의 구원뿐만 아니라 피조물의 구원까지도 함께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의 세계를 이루는 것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입니다. 그런데 이제 PPT를 보여주시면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가인도 그렇고 오늘 본문 1절에서 저희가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6장 1절에서 4절까지 하나님의 아들들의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내용은 로마서 1장 25절에 기록된 말씀 그대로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서 피조물을 뭡니까? 조물주로, 창조주보다 더 경배하는 겁니다. 오늘 한마디로 우리나라 사람들의 우상숭배, 한마디로 하면 뭐가 되죠? 조물주에 뭐가 있어요? 건물주가 있어요. 이거야말로 가장 우리 시대를 맘몬 우상숭배를, 이 시대의 신성모독, 아주 핵심이 한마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혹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독교인들은 이거 부러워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불순종의 내용으로 5절에 보면 죄악과 악을 행하고 11절에 보면 부패하고 악하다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노아의 홍수를 물로 심판했다는 이 성경을 자칫 잘못 읽으면 뭐가 될까요? 하나님을 뭘로, 어떤 분으로요? 어떤 이미지로? 폭군 이미지로 이제 그리기 쉽습니다. 잘못된 신학하는 분은 이제 그렇게 얘기하거나 어떤 목회자가 카리스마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 뭐가 생각나세요? 막 폭군같이 행해도 교인들이 다 떠받드는 거를 카리스마 있다고 잘못 이해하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핵심은 뭐예요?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잘못된 거예요. 폭군, 어떤 사람입니까? 부당한 명령에도 순종하지 않으면 가차없이 뭡니까? 다 죽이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오늘 6절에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그려져 있어요. 이 피조물들이 이렇게 끝까지 하나님께 대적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창조행위에 대해서 한탄하시면서 마음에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근심하셨다고 그랬어요. 이 부르심과 응답의 관계. 여러분, 우리 김해교회가 얼마나 훌륭한 교회인가 하는 거는 아가서 이 강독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교회 다니면서 아가서 설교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모교회가 새문안교회인데 교육전도사 할 때 워낙 청년들이 많으니까 성경 공부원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교육자들이 또 교육전도사들까지 다 할 수가 없어서 장로님, 권사님 몇 분이 같이 이제 성경 공부 인도를 하셨어요. 근데 소아과 의사신 권사님 한 분이 그 말씀하시더라고요. 나는 다른 성경은 다 해도 아가서는 성경 공부 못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니, 성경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피조물 사랑 이런 사랑의 이야기 책이라면 이 사랑의 이야기가 핵심이죠. 당연히 아가서에 대한 이해가 하나님에 있어서 핵심이 돼야 된다. 오늘 우리가 오전에 봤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마음으로, 영으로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마음으로, 영으로 사랑해야 되는데 인간들의 피조물의 모습은 하나님 마음에 근심 가득하게 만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연약함을 통해서 이 세상을, 피조물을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부모와 자녀에 있어서 사랑의 갑질은 누가 합니까? 부모님이 하시나요? 사랑의 갑질은 누가 하죠? 자녀들이 합니다. 왜? 부모의 사랑이 자녀에 대한 사랑이 큽니까? 자녀의 부모에 대한 사랑이 큽니까? 네, 부모의 사랑이 크죠. 사랑에 있어서는 사랑의 갑질은 누가 해요? 적게 사랑하는 사람이 갑질하는 겁니다. 예, 부부관계에서도 연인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사랑하시는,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우리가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자기를 변화시키십니다. 로마서 3장 25절 말씀대로 예수님을 그 피에 화목제물로 삼으셔서 우리를 길이 참으시고 우리의 죄를 간과하셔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셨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인간의 죄에 대해서, 인간의 불순종에 대한 답은 하나님이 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이 당시에는 노아, 의로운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노아를 택하셨습니다. 그는 신약식으로 얘기하면 어떤 사람이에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 그리스도 안에는 새로운 피조물의 한 그림자 같은 사람이 바로 이 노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통해서 이 남은 인류와 더불어 그리고 피조물과 더불어 구장에도 계약을 맺으시는데 여기서 이제 계약이 나옵니다. 하나님과 이 언약 관계에 들어가서 하나님 편에서는 당연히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 찬양을 불렀습니다. 신실하시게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하지 않습니다. 예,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예, 많은 것들을 얻어도 우리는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처럼 사랑에 있어서 의리신 하나님이 우리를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신실하심을 끝까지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노아의 순종은 뭐였을까요? 지금처럼 가뭄이나 폭우가 쏟아진 때도 아닌 맑은 날씨에 배 만드는 기술자도 아닌 노아에게 엄청나게 큰 방주를 만들라고 하신 거죠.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했을 겁니다. 다 미쳤다고. 지금 왜 방주가 왜 필요하냐. 그리고 또 하나 뭐였을까요? 우리 주님은요, 그렇게 친절하신 분이 아닙니다. 방주 만들라고 재료도 다 갖다 주시고 기술자도 붙여주시고 뭐 설계도도 주시고, 그러면 뭐가 좀 안 될까요? 생짜배기로 다 한다. 여러분, 우리 기후위기에 대응하면서 김해시에 생명의 방주 만들다. 예. 하나님 무슨 설계도 주신 것도 아니고 무슨 계획을 주신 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요한복음 10장입니다. 풍성한 생명. 예수님이 오신 그 양의 문이 아닌 다른 데로 들어온 것들은 다 강도고 절도입니다. 이 강도 절도의 특징은요, 예. 미안합니다. 도둑질입니다. 죽이고 멸망시키는 겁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얻는데 풍성하게 얻으려고 하신 겁니다. 여러분 혹시 타이타닉 영화 보셨나요? 예, 그 큰 배가 암초에 부딪혀서 좌초하는데 누가 제일 먼저 죽습니까? 당연히 맨 밑에 있는 사람들이 먼저 죽었겠죠. 누굴까요? 그 배를 움직이기 위해서 수중 발전을 하기 위해서 석탄을 열심히 넣던 화부들이 제일 먼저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 죽었을까요? 3등 칸, 2등 칸에 살던 가난한 사람들. 그래서 그 영화의 주인공, 남녀 주인공이 원래 그 여자는 1등 칸이니까 위로 올라갈 수 있었지만 남자 주인공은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문이 뭐에 잠겨 있습니다. 지난 수도권에 비 왔을 때에도 올라가지 못한 사람들은 사망을 한 겁니다. 여러분, 이 도둑 절도는 에베소서 6장 10절에 나와 있는 통치자들, 권세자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의 종노릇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사람들 배후에 이러한 어둠의 영적 권세들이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연약함을 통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 나라의 핵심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만 우리가 순종을 해야 되는 거죠. 왜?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서는 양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립니다. 세상의 권세자들은 자기 권력을 위해서 사람들을 어떻게 하죠? 헤롯왕처럼 2살 이하의 어린아이들을 다 학살하지 않습니까? 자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당장 위협이 되는 것도 아닌데 있을지도 모를 위협을 향해서 어린아이들을 학살하는 것이 세상 정권의 본질입니다. 자, 그래서 생명의 방주는 뭘 어떻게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우리가 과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인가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만이 새하늘 새 땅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고, 이웃의 구원을 위해서, 피조물의 구원을 위해서 생명의 방주를 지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5장 18절에는 화목의 직분을 주셨다고 그랬어요. 이 화목의 직분은 뭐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목, 그리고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에, 인간과 피조물 사이에 화목의 직분을 주신 겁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필요합니다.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지혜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에베소 6장에 나와 있는 대로 진리로 띠를 두르고 의의 호심경, 호심경이 뭐죠? 이 가슴, 가슴을 보호하는 겁니다. 평화의 복음으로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을 드는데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 6가지 무기 가운데 공격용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5개 다 방어용이에요. 이 얘기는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지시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을 통해서 이 어둠의 권세 잡은 세력들을 다 물리치셨어요. 근데 아직 끝을 맺으신 건 아니고 다시 오실 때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가 다시 오실 때까지 뭐예요? 이 다 무너진 세력들이지만, 그렇지만 우리를 유혹해서 무너뜨리기에는 아직은 그런 충분한 힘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어용이 중요하고 공격용은 하나님 말씀 하나로 족합니다. 그래서 인간과 피조물의 구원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우리도 우리 자신을 부인해야 돼요. 각자 아까 우리 집사님 기도해 주신 대로 자기를 넘어서야 돼요. 다 살기 힘들고 먹고 사는 거 뭐 이런 것들이 힘들지만 그래도 김해교회, 김해 어머니 교회인 우리 김해교회가 아니면 김해 시민들을 위해서 누가 기도합니까? 이런 어머니 교회로서 김해 생명의 방주를 위해서 우리를 넘어선, 우리 교회의 성장을 넘어선 이런 생명의 방주를 위해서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희생을 해야 될 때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십자가, 목사님 또 우리 교회 명예를 드높이는 것도 좋지만 그런 거 다 내려놓고 예수님의 길을 우리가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교회의 일, 교회의 사명, 교회의 선교 활동이라고 하는 걸 넘어서서 이제는 김해 생명의 방주 짓는 일, 이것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이다 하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김해시 우리가 생명의 방주를 짓는다는 건 뭘까요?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일용할 양식, 먹거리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집니다.
또 에너지, 뭐 우리 아까 앞에 잠깐 그런 거 봤죠? 또 물, 그런 것들 넘어서서 우리 동식물들과 김해에서 이웃들과 더불어 이런 동식물들을 같이 살리고, 또 우포, 늪지도 살리고, 또 낙동강, 또 여기 해반천, 이런 것들을 살리는 것이 우리가 김해시에서 생명의 방주를 짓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재난에 대비해야 됩니다. 노아의 방주 있습니다. 그렇죠? 북극에도 있고 우리 대한민국 안에도 세 군데 있다고 그러는데, 그런 일을 우리가 김해시 차원에서 해야 되는데 하나의 교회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김해교회가 앞장서서 이웃교회들과 또 YMCA, YWC 여러 사회기관 단체들과 또 김해시와도 협력해야 되고 이웃 종교와도 협력을 해야 됩니다. 3.1운동 당시에 불교, 천도교하고 다 협력을 했어요. 미국의 사회학자 에리카 체노워스에 의하면 전체 인구의 3.5%만 행동해도 사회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을, 사회적 변화가 가능하다는 실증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 국사편찬위원장을 하신 이만열 장로님, 그분의 3.1운동 연구에 의하면 3.1운동 당시의 선도계층은 전 국민의 1.3%고 실제로 그 해 5월까지 참여한 인구 비율은 전 국민 13%, 연말까지 하면 한 20% 정도랍니다. 나머지 80% 가운데 대다수가 심증적으로 지지만 해도 그 운동이 성공한다는 거죠. 반대한 사람은 이제 친일파죠. 그래서 우리가 김해 생명의 방주 만드는 것은 제2의 3.1운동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우리 교회 설립자의 아드님 배동석 지사님이 학생 대표로 김해시의 3.1운동을 주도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21세기 우리가 세 번째 10년대를 맞이하면서 노아는 재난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노아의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여러 가지 사인을 보내주고 계셔요. 그래서 이 김해에 이 생명의 방주를 만들기 위해서 김해교회가 과연 무엇을 해야 될지 이제 우리 50일 동안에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하시고, 또 이웃교회와 이웃 사회단체들 모두 함께 김해시를 살리기 위한 생명의 방주를 어떻게 건설해야 될지 함께 기도하고, 또 우리 교회가 가장 앞장서시는 새 일을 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새로운 3.1운동을 일으키시는 김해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재난 중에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저희와 함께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 자신들이 너무 가족이나 우리 교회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오히려 다 더 어려운 이웃들을, 또 어려운 교회들을, 또 어려운 죽어가는 신음하는 피조물들, 저들을 돌보는 것이 저들을 향해 새로운 생명의 방주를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참고 사랑하시며 기다리신 것처럼 저희들도 마음으로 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이웃을 사랑하고 피조물을 사랑하는 가운데 삶으로 실천으로 응답하는 김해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